안녕하세요. 우리들의 황금 시간입니다. 오늘은 복권 당첨이라는 뜻밖의 행운이 한 평범한 할머니의 삶을 어떻게 뒤바꾸었는지를 담은 씁쓸하고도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신다면 분명 마음속에 오래 남을 겁니다. 할머니는 올해 일흔셋입니다. 젊었을 땐 시장 좌판에서 야채를 팔았고 남편은 십 년 전에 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세 자녀는 모두 출가했고 이제는 혼자 작은 단칸방에 살고 있었습니다. 아침이면 전기밥솥 소리에 맞춰 일어나고 동네 마트에 가서 장을 보고 혼자 밥을 지어 조용히 식사하는 그런 날들. 그녀의 유일한 낙은 퇴근길 편의점에서 천 원짜리 복권 한 장을 사는 것이었습니다.
하루를 잘 살았다는 작은 증표 같았지. 당첨되리란 기대는 없었어요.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할머니는 말린 멸치와 달걀 한 판을 사고 계산대 옆에 붙은 복권기 앞에 섰습니다.
그냥 천 원짜리 하나요.
습관처럼 찍은 숫자 여섯 개, 영수증처럼 생긴 복권을 주머니에 넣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거실 조명 아래 앉아 티비 뉴스를 보다가 문득 복권이 생각났습니다. 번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전부 일치.
이거 맞았나? 내가 잘못 본 건가? 아니, 진짜네.
당첨. 일 등. 세금 제하고도 십억 원. 손이 떨리고 입술이 말라붙었습니다. 그날 밤 할머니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할머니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혼란스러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음 날 이웃 김씨 아주머니가 복권 판매점 직원에게 들었다며 소문을 냈습니다.
박 할머니 복권 맞췄대요. 어머, 일 등이래.
그리고 그 순간부터 그녀의 평범한 일상이 조용히 무너져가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에는 일 년에 한두 번 연락이나 하던 첫째 아들 민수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요즘 허리 많이 아프시다면서요? 그냥 우리 집 근처로 오세요. 같이 살아요.
그의 말은 따뜻했지만 할머니는 어디선가 이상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둘째 딸 수지는 갑자기 반찬을 싸들고 방문했습니다. 냉장고엔 김치며 장조림, 멸치볶음까지 꽉 찼습니다.
엄마 혼자 힘들잖아요. 앞으론 제가 다 해드릴게요.
며느리는 다정한 표정을 짓고 이따금씩 통장을 은근히 언급했습니다.
어머니, 혹시 그 돈 관리는 어떻게 하실 건가요?
어느 날 밤 할머니가 거실에서 깜빡 잠이 든 사이 민수가 할머니 방에 들어갔습니다. 서랍을 열고 통장을 뒤졌고 그 안에 있는 잔고 십억 천오백삼십육만 원이라는 숫자를 보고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그리고 몰래 스마트폰을 꺼내 통장 사본을 촬영했습니다. 다음 날엔 막내 아들 영수가 찾아왔습니다. 오 년 만에 처음이었습니다.
엄마, 투자 좀 해봐요. 비트코인 요즘 다시 올라요.
할머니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아니, 저놈은 이름도 바꿔달라더니 이제 와서 투자 얘기야?
며칠 후 수진은 민수가 통장을 찍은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날 저녁 형제 셋은 거실에서 고성이 오가는 대판 싸움을 벌였습니다.
엄마가 오빠한테 준다고 했어?
내가 장남이야. 내가 당연히 챙겨야지.
그게 무슨 논리야? 똑같이 나눠야지.
할머니는 그 모습을 조용히 바라보다가 방 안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건 할머니가 가장 사랑했던 손주 준호의 말이었습니다.
할머니, 그냥 솔직히 말할게요. 난 할머니가 좋아서가 아니라 할머니 돈이 좋아서였어요.
그 순간 할머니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들고 있던 머그컵을 떨어뜨렸고 그 소리에 준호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날 밤 할머니는 짐을 싸고 변호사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그녀는 전 재산의 구십 퍼센트를 사회복지재단에 기부했고 남은 일억 원은 작은 요양형 주거시설 계약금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는 이사 당일 아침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고 그 집을 떠났습니다. 며칠 후 민수와 수진, 영수는 각자 집으로 다음과 같은 편지를 받았습니다.
민수야, 수진아, 그리고 영수야. 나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았다. 하지만 아니었구나. 돈이 없던 시절. 나는 그래도 너희 눈을 바라볼 수 있었다. 하지만 지금은 너희의 눈빛이 두렵다. 복권이 죄는 아니다. 그걸로 변한 건 너희다. 나는 그 돈을 진짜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이웃들에게 나눴다. 그게 내 마지막 선택이다. 엄마가.
그 후로 가족들은 서로 연락을 끊었습니다. 명절도 제사도 사라졌고 집안의 웃음도 따뜻함도 함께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요양원 창가 작은 방에 앉은 할머니는 오늘도 조용히 혼잣말을 합니다.
돈이 무서운 게 아니야. 그걸로 드러나는 사람의 진심이 무서운 거지.
혹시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복권 한 장으로 뒤바뀐 이야기, 그 끝은 당신이라면 달라질 수 있을까요? 자식들이 잘못한 게 맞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